스페인의 대표적인 화가인 고야의 작품 가운데 The Dog, 개라는 제목의 그림이 있습니다. 모래 폭풍 속에 갇혀있는 개 한 마리가 보입니다. 그 모래 늪 속에서 벗어나려고 이 개가 안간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몸부림을 치면 칠수록 그 몸은 더욱 모래 속으로 빠져들어갑니다. 그리고 모래는 개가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개의 몸을 더욱 단단히 붙들고 있습니다. 이 그림을 가만히 보면 그림 속에서 아득함과 막막함 그리고 적막함이 많이 느껴집니다. 생존의 희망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곧 개의 머리마저 검은 소용돌이 속에 완전히 잠겨버릴 것만 같습니다. 개의 얼굴은 슬픔인지 두려움인지 알 수 없는 표정으로 점점 어두워져만 가는 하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것은 그 어디에서도 도움의 손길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고야의 그림을 보면서 저는 문득 오늘 우리 삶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갑자기 불어오는 인생의 모래바람 속에 갇혀서 두려워하고 있는 인생들의 모습, 그 모래 늪에서 빠져나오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지만 몸은 점점 모래 속으로 깊이 빠져들어가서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고 도움의 손길은 전혀 찾을 수 없는, 그래서 절망할 수밖에 없는 오늘 우리의 모습이 보이는 것만 같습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 이 절에 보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렇습니다. 두려워하고 절망하는 연약한 우리들을 능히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밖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주시는 말씀을 통해 두려움과 절망의 마음을 다 떨쳐버리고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복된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앞에 나와 있는 사무엘상 십오 장 십육 장을 보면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있을 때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 왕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여정길에서 백성들을 너무나 힘들게 했던 그 아말렉 족속을 짐승 한 마리까지도 남기지 말고 다 진멸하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사울 왕은 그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가치 없어 보이고 하찮아 보이는 것들만 진멸시키고 기름진 것, 또 좋은 짐승들은 다 뒤로 빼돌리고 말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우습게 여긴 것이죠. 이때 하나님은 사무엘 선지자를 보내셔서 사울 왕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사울이 변명을 합니다. 아닙니다. 내가 좋은 것을 진멸하지 않고 이렇게 가져온 이유는 다 하나님 앞에 좋은 것으로 기름진 것으로 제사하기 위해서 양과 소를 끌고 온 것입니다. 아주 천연덕스럽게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사울은 갈멜산에서 자신을 위한 승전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마치 자기가 제사장이라도 된 것처럼 제사를 직접 집전하기까지 했습니다. 아주 하나님 앞에서 교만의 극치를 드러낸 것이죠. 이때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십칠 절 상반절에 보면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또 십오 장 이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네가 스스로를 작게 여기기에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니 이제는 참 교만하기 짝이 없구나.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릴 것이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나서 사무엘상 십육 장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사무엘 선지자에게 사울 왕의 뒤를 이어 왕이 될 지도자가 베들레헴에 살고 있는 이새의 집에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새에게는 여덟 아들이 있었는데 여덟 아들 중에 장남 맏형 엘리압이 제일 적합한 제목감이라고 모두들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니라. 다시 말하면 큰아들 엘리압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둘째, 셋째, 넷째, 일곱째 아들이 다 지나가도록 하나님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무엘 입장에서는 참 난감했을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새 집에 가면 사울의 뒤를 이을 지도자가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다 아니라는 거예요. 얼마나 난처했겠어요? 그때 사무엘 선지자는 아버지 이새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이 집에 아들 일곱이 전부입니까? 그랬더니 아버지 이새가 참 재미있는 대답을 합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일 절 중반절에 보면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아버지 이새는 적어도 막내 다윗은 이스라엘의 지도자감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물론 그 위로 일곱 명의 형들도 막내는 아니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뿐만 아니라 다윗 스스로도 아이고 나는 왕이 될 자격이 있겠나? 아닐 거야, 그렇게 생각했겠죠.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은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그 막내를 선택하십니다. 바로 그 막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으로 기름 부음을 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사람의 중심을 본다. 나는 그 사람 속에 있는 믿음을 본다. 나는 그 안에서 역사하는 거룩한 영을 본다. 다윗을 보시는, 또 우리 인간들을 보시는 하나님의 관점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만난 내적인 위기가 사울 왕의 문제였다면 이스라엘이 만난 외적인 위기는 블레셋 골리앗이라는 거인의 문제였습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십칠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스라엘을 위협하고 있는 골리앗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골리앗의 키는 얼마나 될까요? 여섯 규빗에 한 뼘이나 더 되었습니다. 오늘날의 수치로 환산한다면 삼 미터가 넘는 키예요. 그가 입고 있는 철 비늘 갑옷의 무게는 놋 오천 세겔 육십 킬로그램입니다. 또 골리앗은 단창으로 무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갖고 있는 창은 베틀채처럼 생겼는데 창날의 무게만 육백 세겔 칠 킬로그램 정도 돼요. 그러니까 칠 킬로그램의 창을 들고 육십 킬로그램의 갑옷을 입고 키가 삼 미터가 넘는 거인입니다. 그 앞에 서기만 해도 주눅이 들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뿐만 아니라 골리앗 앞에는 방패 든 자가 앞장서서 골리앗을 경호해 주었습니다. 그야말로 철통 보호를 지금 받고 있는 거죠. 이에 비해서 다윗이 갖고 있는 무기는 물맷돌 다섯 개였습니다. 그 중에 단 한 개의 돌로 골리앗을 쓰러뜨렸죠. 그 돌의 무게가 얼마나 될까요? 겨우 삼백 그램 정도입니다. 이 골리앗과 다윗, 정말 아주 날카로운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골리앗과 다윗을 비교할 때 차마 비교 대상조차도 안 되는 절대적인 열세 속에 다윗이 처해 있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작은 돌 하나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별 볼 일 없는 작은 돌에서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습니다. 돌 안에 숨어있는 세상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돌에서 다윗은 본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왕 앞에서 이렇게 담대하게 얘기를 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칠 절 상반절에 보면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왕이시여, 지난날 하나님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에서 곰의 발톱에서 능히 건져내주셨습니다. 이번에도 저 장수 골리앗의 손에서 나를 능히 건져내 주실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왕 앞에서 당당하게 얘기를 해요.
또 다윗은 작은 돌 하나를 들고 거인 골리앗을 향해 이렇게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본문 사십오 절에 보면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또 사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다윗은 작은 돌 하나에서 이미 승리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도와주실 것을 다윗은 믿음으로 확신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하나님이 반드시 승리를 주실 것을 다윗은 굳게 믿었던 것이죠. 여러분, 의학자들의 말을 들어보면 우리의 눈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색깔의 오 퍼센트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우리가 보지 못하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내 눈에 보이는 것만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 세상의 구십오 퍼센트를 부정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또 우리의 귀는 주파수 이십 헤르츠에서 이만 헤르츠 사이의 소리만 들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실제 존재하는 소리의 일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그런데 동물 중에 개는 사만 헤르츠까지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들을 수 있는 것만 진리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구십구 퍼센트를 부정하는 사람이 되고 말 거예요. 정말 중요한 세계, 영적인 세계, 진리의 세계는 믿음의 눈으로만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의 귀로만 들을 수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만 보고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울왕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대로만 골리앗의 큰 덩치와 화려한 무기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믿음의 눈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작은 돌멩이 하나 속에 숨어있는 세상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쭉 읽어보면 다윗이 작다는 사실과 골리앗이 크다는 사실을 계속 강조하면서 비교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너희가 믿음 생활하다가 인생길을 걸어가다가 골리앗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러나 눈으로 큰 골리앗을 보지 말아라. 또 너의 작음을 보지 말아라. 언제나 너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아라. 그 어떤 거인도 능히 쓰러뜨릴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아라. 역전의 기회가 내 안에서 일어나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사무엘상 십육 장 십일 절 중반절에 보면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또 십칠 장 십사 절 상반절에 다윗은 막내라. 또 십칠 장 팔 절 하반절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여기 보면 특별히 막내, 또 한 사람 이런 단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작음과 연약함을 통해 크게 역사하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잠자는 다수가 아니라 깨어있는 소수를 통해 놀랍게 역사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가정 형편은 어떻습니까? 아마도 근심과 염려거리가 한두 가지가 아닐 것입니다. 밥 먹고 살던 조그만 가게 하나, 이제는 접어야 하는 가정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또 사랑하는 가족들 가운데 갑자기 건강의 문제로 쓰러지는 가족들이 생길 수 있을 거예요. 또 자녀들의 삶의 자리에 기도 제목들이 하나둘 늘어갈 것입니다. 언제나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감당할 수 없는 골리앗 앞에 서 있는 우리의 초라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게 인생사가 아니겠습니까? 사울의 눈으로, 사울의 관점으로 우리가 당하고 있는 문제를 본다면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거인 골리앗처럼 보일 거예요. 그러나 다윗의 눈으로, 다윗의 관점으로 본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야, 골리앗의 덩치가 큰 것을 보니 쉽게 던져도 물맷돌로 맞힐 수 있겠구나. 너는 내 밤이다. 내가 적당히 던져도 너쯤은 내가 맞출 수가 있어. 이게 다윗의 시각이에요.
야, 너는 대단해 보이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오는구나. 그러나 나는 비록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면 내 인생의 위기는 역전되고 모든 문제들은 반드시 해결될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스라엘의 원수 골리앗을 물리치기 위해서 오늘 본문은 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그 한 사람은 강한 거인이 아니라 약자인 막내 어린 다윗이에요. 그 손에 들려진 무기는 큰 창도 아니고 날카로운 칼도 아닙니다. 그냥 볼품없는 작은 돌멩이 하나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작은 돌멩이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된 것입니다. 소년 다윗이 물맷돌로 골리앗의 이마의 미간을 정확히 맞추었습니다. 여러분, 이마의 미간은 겨우 돌멩이 하나 들어갈 틈밖에 없는 아주 좁은 곳이죠. 그렇다면 다윗이 평소에 얼마나 돌 던지는 연습을 했을까요? 사자를 물리치기 위해서, 곰을 잡기 위해서, 빼앗긴 새끼 양을 구하기 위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매일 수도 없이 물맷돌 던지는 연습을 했을 것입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깊은 감동을 받습니다. 그 어린 소년 다윗이 누가 본다고 아무도 보는 사람 없어요. 자기 양도 아니에요. 아버지 양들을 지키고 있어요. 맹수가 와서 한 마리 잡아가면 아버지에게 보고하면 됩니다. 아버지, 제가 지키려고 노력은 했습니다만 아주 무서운 맹수가 와서 한 마리 잡아갔습니다. 그냥 그렇게 고백하면 그만 아니에요? 괜히 맹수 따라가다가 생명의 위협까지 느낄 수 있는 상황 아니에요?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아버지가 나에게 지키라고 맡겨주신 양들인데 한 마리라도 빼앗기면 안 된다. 맹수를 쫓아가서 사자의 아가리를 찢어가지고 그 속에 들어가 있는 새끼 양을 끄집어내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다윗의 마음입니다. 얼마나 성실하고 얼마나 충성을 다하는 그런 아들인지 너무 감동스러워요.
그러면서 그 곰을, 사자를 물리치기 위해 얼마나 물맷돌 던지는 연습을 많이 했겠어요. 작은 것에 최선을 다하면서 아버지 앞에서 맡겨진 일을 감당하기 위해 노력하는 그 어린 소년 다윗을 생각할 때 큰 감동을 받습니다. 이러한 삶의 자리에서의 훈련이 쌓이고 쌓여서 또 하늘을 향해 부르짖는 기도가 쌓이고 쌓여서 또 하나님을 위한 충성이 쌓이고 쌓여서 마침내 다윗은 골리앗을 무찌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내가 가정에서 기도하는 그 작은 기도 제목, 집에서 어린아이 하나 말씀으로 잘 양육하는 것, 교회에서 맡은 작은 사역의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는 것, 항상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의 작은 몸부림, 그런 작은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크고 놀라운 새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손안에 최신형 무기를 든 것이 아닙니다. 볼품없는 막대기, 작은 돌멩이 하나 그저 들었을 뿐이에요. 그러나 거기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습니다. 얼마든지 거인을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님의 권능을 보았던 것입니다. 사실 다윗은 나라를 구하겠다고 처음부터 돌멩이 던진 것이 아니었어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들판에서 아버지의 양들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최선이, 그 충성이, 그 헌신이 쌓이고 쌓여져서 결국 나라를 구하는 영광을 얻게 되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내가 오늘 감당하고 있는 작은 일, 내가 맡고 있는 작은 일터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날마다 믿음으로 최선을 다하게 될 때 결국 그것이 골리앗을 무찌르는 놀라운 결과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다윗처럼 작은 돌멩이 하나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돌멩이 하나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언제나 살아계신 능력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 연약함에서 강건함으로, 절망에서 희망으로, 두려움에서 평안함으로, 실패에서 성공으로 변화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역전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도 많이 일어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